이 일을 하면서부터 너무 모든 거에 의심을 많이 하고 믿지를 못하고 있어. 당신 그거 못 느끼지? 그리고 또 밤에 어두워지면 창문도 못 열어놓게 하고, 그리고 일몰 후에는 외출 금지?
아휴.
그러니까 뭐 나갈 이유가 없으면 저녁 때 나갈 이유가 없는 거고, 저녁 때 나갈 이유가 없는 거고.
어.
그래도 나는 내가 원하는 거는 밤에도 나가고 싶고 일 있으면 볼일도 보고 싶고.
그럼 밤에 나갔을 때 항상 사건이 벌어지는 거야, 항상. 사고 위험성이 항상 일 퍼센트라도 있으면 그것도 없애야지. 그러니까 항상 그 일 퍼센트에서 문제가 벌어지니까 구십구 퍼센트를 놔두고 뭐하러 쓸데없이 일 퍼센트에 그런 걸 하냐는 거지.
아.
음.
그리고 또 당신이 무슨 경찰이나 형사도 아닌데 어? 왜 범죄자를 찾으러 다니고, 또 보면 왜 미제 사건을 추리하고 분석하고, 또 하다못해 미제 사건 피해자를 만나러 다니고.
만나자고 연락이 오니까 만나는 거고. 도와달라고 연락 오는데 안 도와줄 수는 없지. 그 사람들은, 그 사람들은 피가 마르는 사람들. 그거를 누가 받아주겠어. 그러니까 일을 해주고 안 해주고를 떠나서 그 사람을, 그 사람 입장에서 공감을 해줄 사람이 없지.
그런 걸.
음.
그래도 위험한 일이야. 당신 솔직히 나랑 둘이 있을 때도 당신 여러 번 협박전화 받았잖아.
근데 이게 위험한 건 없어, 거의. 사실은. 뭐, 그럼 그렇게 위험하다고 느낀 적도 거의 없고.
너무 안타깝다, 진짜.
이런 탐정이란 직업 때문에 우리 둘째 딸이 자기 막내랑 안 싸웠대. 내가 왜 안 싸웠냐고 엄마 내 말 못 믿어? 하면서 바로 나한테 무슨 녹취 파일을 보내는 거야. 어. 들어보라고. 엄마가 한번 들어보고 판단하라고. 은연중에 아이들이 이런 게 자연스럽게 흡수가 된다고. 나는 이런 거 자체도
영향을 받지.
너무 심각하다.
당신도 모르게 은연중에 하는 행동들 있잖아. 아이들한테 이렇게 알게 모르게 이렇게 흡수된다는 그런 거 자체가.
그러니까 이제 애들도 누굴 못 믿을 수 있다.
그리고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도 이거 얼마 샀다고 얘기 안 해도 되는데 <laughs> 영수증 찍어서 보내고.
음.
예, 아이들은 부모님을 많이 따라 한다면서요.
그 당신 몰랐지. 우리 첫째는 자기 결혼하기 싫대. 우리 첫째는 자기 결혼하기 싫대.
아이들이 뭐 사 먹으면 영수증 사진 찍어서 엄마한테 보내주고,
녹취, 녹취.
그러니까.
아이 뭐 녹취해서 봐봐 내 말이 맞잖아 하고 들려주고 이런 거는 되게 심각한.
깜짝.
그러니까 아이들은 역시 엄마 아빠를 보고 그대로 배우는구나.
음, 환경의 영향을 받지.
맞아, 봐, 무조건 받아.
뭐든지.